이제는 끝이 보인다고 믿었어요. 눈동자가 움직이기 시작했을 때 드디어 끝났다고 생각했어요. 하지만 그건 시작이 아니었습니다. 아무도 병명을 말해주지 않았고 또 모든 검사는 정상이었습니다.
아, 맞아요. 역시 눈도 반짝 뜰게요.
12번의 치료, 그리고 또다시 미궁이었습니다.
엉덩이 해줄 거예요. 근육 주사라서 많이 많이 문질러주래요. 효과가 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주사를 맞고 선생님 보러 갈 건데 눈은 똑같은 것 같죠? 근데 얼굴이 지금 막 빨갛게 달아오르네요. 열이 막 나요. 얼굴에. 더워. 아직 아침 시간이라서 없나 봐요. 외래 전이라서 텅 비었네요. 전 바로 아마 볼 것 같아요. 진짜 너무 초췌하네. 엄마가 보내주신 선크림이라도 바르고 올 걸 그랬나 봐요. 아무리 환자라도 항상 이 자리에서는 떨려요. 오늘 뭐라고 말씀하실지. 와, 외래 시간이 시작되니까 엄청 바빠요. 그런데 교수님은 바쁜 티 하나도 안 내주시고 <laughs> 너무 꼼꼼히 봐주셔가지고 지금 잘 보고 갑니다. 이제 신경과 교수님을 만나야 되기 때문에 흉부 CT를 3년 전에 찍어서 혹시라도 또 당시 그래서 이거는 마지막 스테로이드제를 지금 맞고 있습니다. 12번째 마지막. 지금부터 4시간 금식하고 CT를 찍는 거예요?
네. 근데 되도록 해주신다고 하는데 할지 안 할지는 몰라요.
오늘 되도록? 어? 입이 될까?
원래는 두꺼운 바늘 들어가야 되거든요. 조영제용.
이 주사 바늘이 작대요. 더 큰 거를 해야 돼서 다시 해야 돼. 제가 혈관이 약하대요. 그래가지고 지금 온 간호사분께서 한 번에 찾아주셔가지고 꽂았어요. 근데 계속 아프긴 해요. 바늘이 커서 그런가. 5일 동안 하고 있던 걸 뺐는데 주사 바늘 자국 있는 데가 막 근질근질 하네요. 흉부 찍으러 오라고 하면 바로 가려고 대기 중이에요.
이창훈님 오셨습니다.
너무 아팠어요. 식염수랑 조영제 넣는데도 너무 아파가지고 깜짝 놀랐어요. 5분도 안 돼서 촬영하고 나왔습니다.
검사 결과는 다 정상이었습니다. 가슴도 뇌도 근육도. 그런데 난 아직도 아픕니다. 정상이란 말이 왜 이리 위로가 안 되는 걸까요?
어머, 편의점에 뭐 이런 게 있어? 가격도 엄청 싸. 6,000원도 안 해요. 5,000원대야. 대박. 아, 한국 이렇게 됐구나. 머릿고기도 팔아. 샐러드 먹을까? 그냥 간단하게 저녁은 옥수수. 요거트 하나 사고, 오늘 저녁이랑 내일 이걸 하나 살까요? 닭은 별로 안 좋아하지만 남편이 좋아하는 닭을 생각하면서 <laughs> 뭔 소리야. 피를 많이 뺐으니까 이제 고기를 먹어야 될 것 같죠? 네. 건강을 위해서. 네. 맛있겠죠? 전자레인지에 1분 30초 데워왔어요. 저녁 시간이어서 지금 먹어야 눈치가 안 보일 것 같아서 이렇게 화면이 비뚤어져 있어. 맛있겠다. 남편이 좋아하는 건데 저는 원래 닭을 별로 안 좋아해요. 근데 남편 생각하면서 먹을게요. 옛날에 에버랜드 그 물놀이 할 때 이름 까먹었다. 거기서 놀러 갔을 때 이거 하나에 10,000원 주고 사 먹었던 기억이 나더라고요. 잘 먹겠습니다. 야채를 하나 사올 걸로. 남편 생각나네요. 너무 보고 싶다. 남편은 닭을 제일 좋아하는데 저는 남편 때문에 닭이 질렸어요. 닭이 질려서. 그래서 퇴원하기 전에 마지막으로 지금 선생님을 만나고 나왔어요.
안구형 중증 근무력증 가능성도 있지만 병명은 여전히 확정되지 않았습니다. 아픈 건 확실한데 원인 모를 병이라는 거. 3년 반째 병명을 알 길 없다는 건 어쩌면 더 외로운 일이었습니다.
아무 준비 없이 덜렁 병원 왔다가 6일 만에 퇴원합니다. 발걸음이 쉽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래도 딱 하나 달라진 게 있어요. 3년 반 동안 멈췄던 눈동자가 조금씩 조금씩 움직이기 시작했잖아요. 아직 완전히 떠지진 않았지만 그 작은 움직임 하나가 제게 너무도 큰 소망이 되었습니다. 이건 아직 시작일 뿐이에요. 저는 이 희망을 붙잡고 다시 한 걸음씩 나아가 보려고 합니다.